은퇴 후 고정수입이 걱정되시나요? 내 집을 활용해 매달 안정적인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주택연금 제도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주택연금은 내 집에 계속 살면서 매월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한국주택금융공사가 보증하고 시행 중입니다. 대상은 부부 중 한 명이 오십오 세 이상이고 공시가격 합산 십이억 원 이하 주택을 가진 분입니다. 신청 절차는 단계가 있습니다. 먼저 상담 또는 인터넷 신청을 받습니다. 다음에 심사를 거쳐 보증증서가 발급됩니다. 그 후 금융기관에서 약정을 체결하고 연금을 받기 시작합니다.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가입 시 초기 보증료는 주택가격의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우대 유형은 일 점 영 퍼센트이며 이후 연 보증료도 부과되어 총 수령액에 포함됩니다. 또한 소유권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. 근저당권 설정 방식과 신탁 방식이 있으며 각 방식마다 승계 조건이나 권리 이전이 다르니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. 이 제도는 주택을 처분하지 않고 노후 자금을 확보하고 싶은 분에게 필요합니다. 본인 또는 배우자가 평생 거주하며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이제 마지막 열 번째 안내입니다. 가입 전에 예상 연금액을 반드시 조회하시기 바랍니다. 공사 홈페이지에서 직접 가능합니다. 오늘 준비한 정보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